예, 안녕하세요. 어, 응용CAD 이 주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 주째 때는 이 암거 단면을 그리는 게 오늘 수업의, 이번 주 수업의 목표입니다. 자, 그러려면 지금 현재 여러분들 질의가 들어온 거 보면 어, 캐드, 오토캐드가 설치가 안 돼 있는 경우가 참 많고요. 그 다음에 인증 과정에서 어, 재직증명서나 성적증명서, 또 학교 이메일로 인증코드가 오기 때문에 어, 호남대학교 여러분 부여받으신 학번 뒤에 골뱅이 호남 점 에이씨 점 케이알로 어, 오토데스크사에서 인증코드가 나갑니다. 일반 메일로는 발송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주의하시고요. 다시 한번 오토캐드가 설치되어야 됩니다. 일 주 때 어, 설명해드린 어, 여러분 오토캐드 설치 어, 과정 다시 한번 빨리 하시고요. 그런 부분이 학습이 안 되시는 분, 설치가 안 되시는 분은 학교에 <clears throat> 발열 체크를 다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 전산실이 개방이 돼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주로 화요일날 수업이 들어있는 관계로 저도 화요일날 시간을 비, 비어서 지금 어, 학교에 항상 상주하고 있거든요. 그 시간만큼은. 그래서 학교에 와서 오토캐드 연습을 실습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어, 인증 과정이 그렇게 복잡한 거 아닙니다. 대부분 다 지금 해내고 있는데 혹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학생들이 있다면 친구들과 팀을 두세 명씩, 세네 명씩 스터디 그룹, 스터디화 시켜서 서로 어, 가까이 있는 사람들끼리는 그런 부분도 도움을 받을 수도 되겠습니다. 안 되시는 분은 저희 학교에 오셔서 저희가 제가 지도 직접 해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그 부분은 어, 직접 방문해서 실습 지원해 드릴 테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오늘은 여러분들 캐드가 지금 현재처럼 깔려 있다고 전제하에서 오토캐드를 실행한 겁니다. 오토캐드는 이천이십일이 아니어도 됩니다. 뭐 이천십칠이든 십팔이든 십구 년도 버전이든 어, 조금 차이가 있어도 작동은 거의 똑같이 되기 때문에 오토캐드 연수에 관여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컴퓨터를 새로 여러분, 어, 새로 살 필요도 없고 거의 대부분 좀 작동이 저희가, 어, 그렇게 센 그 고급 사양이 있는 컴퓨터가 아니기 때문에 행여나 부모님에게, 어, 소프트웨어 구입비라든가 피씨, 어, 어, 구입을 하신다거나 이런 부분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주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컴퓨터 사양에 상관없이 대부분 오토캐드는 작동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하고, 어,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어, 이런 캐드 단면을 그리기 위해서는 캐드의 기능적인 몇 가지, 어, 명령들이 필요한데요. 제가 그래서 교안에다가 오토캐드 디더블유지 투디, 디더블유지 파일을, 어, 제공했습니다. 그래서 그 파일을 보면, 어, 오토캐드 파일 명령을 다운을 받으셔서 오픈을 해보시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 박스가 쳐져 있는 박스가 쳐져 있는 캐드 파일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가 있을 건데요. 자, 이렇게 파일들이 사각형 안에 한 블럭씩 저장되어 있고, 이걸 제가 피디에프 파일로 변환을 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어, 이제 볼 수 있게 쉽게 해놨습니다. 주로 오토캐드에서 제일 많이 쓰는 거는 이 라인 그리기입니다. 이 라인이라는 명령, 오토캐드는 영어 알파벳을 그대로 쓰면 명령이 작동이 됩니다. 그래서 오피이엔을 치시면 파일이 열려요. 뭐, 어, 마우스로 아이콘을 눌러도 되지만 타이핑을 쳐도 이렇게 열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영어 기본 단어예요. 선은 영어로 라인입니다. 라인, 엘아이엔이를 치셔도 되고 이 앞 글자인 L만 쳐도 라인이 작동이 됩니다. 아, 그리고 이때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라인이라고 하는 것은, 라인이라고 하는 것은 한 점과 두 점을 지정을 하는데요. 한 점과 두 점을 지정을 하는데 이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첫 번째 점은 아무 점이나 화면에서 마우스 점을 찍어도 됩니다. 일 번째 점을 찍고 난 다음에 두 번째 점으로 올 때는 두 번째 점을 포인트 이를 찍을 때, 두 번째 점을 찍을 때는 이 길이와 각도를 기준으로 어, 여러분들께 어, 입력을 합니다. 이걸 상대거리 입력 방법이라고 하고, 그걸 칠 때는 키보드로 타이핑을 치는데 골뱅이 이 거리가 오십이다 그러면 골뱅이 키보드 타이핑 치실 때 골뱅이 이런 거 있으시죠? 동글뱅이 안에 에이자 모양으로 들어가 있는 골뱅이 오십, 수평 방향으로 갈 때는 꺽쇠, 이 꺽쇠 영이라고 치면 수평 방향으로 갑니다. 그리고 이 내가 그 다음 방향으로 갈 때 오른쪽 방향이면 영 도, 위로 올라갈 때는 구십 도, 어, 왼쪽 방향으로 갈 때는 백팔십 도, 아래쪽 방향으로 할 때는 이백칠십 도 이렇게 방향을 어, 쳐주게 됩니다. 그래서 거리와 함께 거리, 골뱅이, 상대거리를 칠 때는 반드시 타이핑을 골뱅이 치고 떨어진 거리 치시고 이 꺽쇠, 터미널 꺽쇠 치시고 이게 해당되는 각도라는 겁니다. 이 각도는, 이 각도는 오른쪽일 때는 영 도, 위로 올라갈 때는 구십 도, 왼쪽으로 갈 때는 백팔십, 아래로 갈 때는 이백칠십 이렇게 각도를 어, 자기가 아셔야 됩니다. 그래야 왼쪽으로 갈지 위로 보낼지 어, 사방으로 어, 각도에 따라서 들어가고요. 마이너스 구십 도를 하면 이 부분으로 가기 때문에 마이너스 구십 도는 이백칠십 도랑 똑같은 방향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라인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 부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한 점은 마우스의 첫 번째 화면상에서 첫 번째 점을 찍고 두 번째 점을 찍을 때는 어떻게 한다? 골뱅이를 타이핑한다. 타이핑, 거리, 꺽쇠, 꺽쇠, 그 다음에 내가 가려고 하는 방향이 오른쪽인지 위인지 왼쪽인지 아래쪽인지에 따라서 각도를 치는데 이 각도가 이렇게 주어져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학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복사라고 하는 거는 주로 카피 명령을 하기 때문에 말 그대로 카피만 치면 됩니다. 아, 그리고 어, 뭔가 물체를 자르려고 할 때는 영어로 트림입니다. 자, 오늘은 첫 번째 수업이 실질적으로 캐드 명령 첫 번째이기 때문에 그냥 오토캐드 단어만 이렇게 학습하시고 실제 실습 시간에서 그걸 들어가기 때문에 주로 단어 위주를 암기하십시오. 자, 선을 그릴 때는 무슨 명령을 친다? 라인, 라인을 친다. 어, 복사를 할 때는 뭘로 한다? 카피, 씨피만 쳐도 되는데 약자로 씨피, 캐드가 다 지정되어 있어요. 타이핑을 씨피만 쳐도 됩니다. 또 뭔가 물체를 자를 때는 trim, trim, 뭔가 지울 때는 erase의 약자 E만 치셔도 됩니다. 이게 다 칠 필요 없어요. 앞 대가리 T, 앞 글자만 타이핑 치면 다 되게 돼 있고요. 글씨를 수정할 때 D D E D I T, 지금 이게 dialog box를 올려주는 말이다 보니까 단어가 조금 이렇게 긴데 학습하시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하다 보면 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어, P라인을 수정하는 명령, P edit 이런 식으로 어, 어떤 캐드가 이 차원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단어 오십 개를 이렇게 정리를 해놨어요. 지금 이걸 다 읽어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필요할 때마다 제가 만들어 놓은 요 단어 축약집을 보시고, 축약집을 보시고 아, 이게 이런 기능이 있구나를 알게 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물체를 회전할 때는 rotate라는 단어를 치면 됩니다. 알오만 쳐도 어, 돌아갑니다. 그래서 회전할 때 rotate. 그 다음에 오늘 여러분들하고 학습할 내용 중에 하나 나오는 게 offset입니다. Offset. 일정한 간격으로 복사를 할 때 쓰는 명령인데 offset이라는 영어 단어가 있습니다. O F F S E T. Offset. 이건 뭐냐면 이런 걸 하나 만들어 놓고 offset 하면 이쪽으로 간격 복사가 돼요. 떨어져 있는 것만큼 이렇게 간격 복사를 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내가 왼쪽으로 보낼 거면 왼쪽 방향을 지정해주고 오른쪽 방향으로 지정할 거면 이걸 선택하고 오른쪽 방향을 지정하면 오른쪽으로 이게 간격 복사가 똑같은 형태가 간격 복사가 돼요. 그래서 캐드에서 아주 잘 쓰는 명령 중에 하나가 카피도 있지만 offset이라는 같은 간격을 복사해주는 명령도 있다. Offset이라는 게 간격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offset 명령이 있다는 점. 자, 그 다음에 음, 두 번째 파일을 보면 음, 물체를 이동할 때 쓰는 게 무브입니다. 무브. 이동 말 그대로 무브죠. 무브. 어떤 물체를 어느 특정 점에서 다른 점으로 이동시킬 때 무브를 쓰고요. 그 다음에 미러라고 하는 게 있어요. 미러는 영어로, 영어로는 거울이라는 뜻인데 어, 대칭 복사를 해줍니다. Mirror, mirror. 자, 캐드의 단어에 익숙해지십시오. 그렇게, 그러려고 지금 캐드의 기본 단어를 지금 학습시켜 드리는 겁니다. M I R R O R. 이게 미러라는 겁니다. 미러. 캐드는 영어 기본 알파벳 단어 동사를 치면 그대로 작동이 됩니다. 그래서 단어를, 동사 단어를 치면 거의 다 작동이 그렇게 돼요. 회전시키려면 어, rotate, 복사하려면 카피, 어, 무브 시키려면 어, 그냥 무브 치면 되는 거고, 미러 치면 이런 모양을, 이런 모양을 어떤 기준선을 주고 좌우로 복사해서 이렇게 만들어 버려요. 좌우 대칭, 거울처럼 복사해주는 그 기능이 있는데 그게 뭐다? 미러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미러라는 단어 어, 명령이 있다는 점. 스케일이라고 하는 거는 또 크기를 마음대로 축척대로 키우거나 줄이거나 할 수 있는 게 스케일입니다. 이 스케일 말 그대로 영어로 스케일이에요. 어, 스케일. 그래서 S C A L E, S C A L E. 그 다음에 또 영, 어, 캐드에서 또 편집할 때 가장 또 많이 쓰는 단어가 스트레치. 여러분 다리 찢을 때 이렇게 스트레치 쭉 잡아 당길 때 스트레치라 그러잖아요. 마찬가지로 캐드에서도 그 길이를 가로 방향이나 세로 방향으로 기존에 그려놨던 걸 쭉 잡아 당기거나 축약하거나 할 때 stretch, S만 치면 됩니다. S 다 칠 필요 없어요. S만 치면 스트레치가 작동합니다. 아크는 말 그대로 이제 호를 그릴 때 아크라고 하고요. 호. 호라고 하는 것은 이런 거죠. 우리 터널 그릴 때도 쓰는데 세 점을 부여해야지 호가 만들어집니다. 한 점, 한 점, 두 점, 세 점 이런 식으로 호, 아크, 어, 이런 걸 아크, 아크를 말 그대로 아크라고 하니까요. 에이알씨를 쓰는 겁니다. 그 다음 원을 그릴 때는 영어가 말 그대로 서클이에요. 그래서 C I L, C I R, C L E, C만 쳐도 어, 됩니다. 참고로 씨피는 카피가 작동되고요. 약자가. 서클은 C만 쳐도 됩니다. C. 그래서 C I R, C L E, C I R, C L E를 다 쳐도 되고 C만 쳐도 서클이 됩니다. 이제 ellipse, ellipse라고 하는 것은 타원이라는 뜻인데 E L L I P S E, ellipse 그러면 이런 타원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쓰는 게 ellipse고요. 폴리곤은 다각형을 말하는데 다각형을 여러 개의 점을 넣어서 다각형을 만들 수도 있고요. 포인트는 점을 만들 때, 도넛은 이렇게 동그랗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 또는 안에가 빵꾸난 도넛, 우리 과자처럼 과자처럼 되어 있는 거 있죠? 그걸 그릴 때 도넛이라는 명령을 이용해서 쓰고요. 특히 이제 여기서 또 많이 쓰는 게 이제 필렛인데요. 필렛 이거 한번 주의 깊게 관찰해 주세요. 필렛.
요 F I L L E T, F I L L E T 이거는 직각으로 된 선을, 직각으로 된 선을 부드럽게 모를 따줍니다. 원형으로, 원형으로 이렇게 모를 따, 원형으로 호를, 호 모양을 따줍니다. 자동으로. 그래서 필렛 부분이 아주 잘 쓰이니까 이때 반지름만 지정해주는 과정을 통해서, 반지름 지정하는 과정을 통해서, 어, 직각면을, 호를 부드럽게 따주는 걸 뭐로 한다? F I L L E T. 혹시 F만 치면 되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캐드는 대부분 앞 글자 한자만 치면 명령어가 작동이 됩니다. 그렇게 에, 아주 중복되지 않는 단어들은 대부분 앞 글자만 치면 그대로 작동이 되기 때문에 필렛 이렇게 된다는 점 공부해 주시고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이 주째 사실 캐드 이 차원 명령에 이렇게 기본 명령 단어예요. 영어 단어 같은 걸 이렇게 학습시켜 드리는, 학습을 시켜 드려야 제가 좀 이따 offset 쳐라 그러면 이걸 준비해 놨다가 옆에서 모르겠으면 단어라도 출력해서 보고 계셔야 대화가 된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지금 화면을 보고 따라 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준비 과정을 제가 일 교시라고 합니다. 일 교시는 이론편입니다. 그래서 명령어라든가 오늘 그림을 어떻게 그리겠다든가 이런 준비 작업을 이론편에서 설명을 하고, 이 교시에서는 실습편입니다. 실습편은 말 그대로 제가 화면을 그대로 하나씩 하나씩 따라갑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컴퓨터에 오토캐드가 준비되어 있으시면 그때부터 실습편을 보고 따라가면 됩니다. 따라가면 하나씩 하나씩 사각형이 그려지고 테두리가 그려지고 내부선이 그려지고 어 이렇게 뭐 호를 따고 삼각형 모를 따고 그런 것들을 차례차례 하게 됩니다. 세 번째 캐드 창이 이제 여러분들 나중에 이제 그림을 많이 그리겠지만 선을 extend 확장시키는, 이렇게 떨어져 있는 선들을 어 이렇게 붙어 있지 않은 선들을 확장해 가지고 추가로 어 늘리는 걸 extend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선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만 있는데 요 부분이 없어요. 아직 붙어 있지 않는데 extend를 이용하면 요 부분을 이렇게 팽창시켜 줘 버려요. 그걸 extend라고 그래요. 확장시키다. E X T E N D, extend. 혹시 이엑스만 치면 될까요? 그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extend 선을 떨어져 있는 선을 붙이게 만드는 선이 이 extend라는 거고요. 오늘 어, 마음껏 그릴 때 쓰는 명령 이제 나왔네요. chamfer라는 게 있습니다. Chamfer, 삼각형 모따기 부분인데요. 삼각형 모를 따줄 때 쓰는, 자동으로 따주는 명령 중에 아주 잘 나오는 유용한 명령입니다. Chamfer, C H A M F E R, C H A M F E R.
이거는 뭐냐면 이렇게 직각으로 사각형, 직각이 있는 선 두 개가 있으면 이 부분을 삼각형으로 이렇게 따줍니다. 그래서 세로의 변과 가로의 변을 두 개의 지정된 길이를 주면 요 선을 이렇게 삼각형으로 따줘요. 그래서 쉽게 헌치, 우리 사각형 부분을 쉽게 삼각형으로 만들어주는 어, 부분입니다. 그래서 라운드와 fillet, 라운드하고 fillet 처리와 더불어서 fillet과 더불어서 이 chamfer 명령이 굉장히 많이 쓰이는 명령 중, 중에 하나입니다. 두 개의 선이 접합됐을 때, 두 개의 선이 있을 때 이걸 이렇게 직각으로 삼각형 모양으로 따주면 chamfer, 이 부분을 라운드 원형의 호 모양으로 따줄 때는 이렇게 되면 fillet이라는 거예요. Fillet은 이렇게 따주는 거고 chamfer는 이렇게 따주는 거예요. 예. 직선 삼각형으로 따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명령들은 반드시 학습하시고 어, 타이핑을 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F만 치면 fillet, 씨에이치만 치면 어, 씨에이치는 change로 가죠. 그래서 chamfer는 타이핑을 좀 더 씨에이치에이엠까지만 가면 타이핑이 자동으로 끝까지 나옵니다. 자, array라고 하는 것은요, 여러 개를 한 번에 복사하는 기능인데요. Array, A R R A Y, A R R A Y, A, array라는 것은 하나만 그려놓고 여러 개를 한 번에 그리는 거예요. 직사각형이나 원형 방향으로 하나만 그려놓고, 예를 들어서 이 하나만 그려놓은 사각형을 array라는 기능을 이용하면, array라는 이 A R R A Y라는 명령을 이용하면 하나, 둘,